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이번 편은 주식 초보를 위한 영상입니다. 제가 이 회사에서 인턴 빼고는 막내인데요. 오늘 첫 주식 계좌를 텄습니다. 주식 계좌를 어떻게 개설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 해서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먼저 증권사를 선택해서 계좌를 개설해야 합니다. 신분증을 들고 은행에 가도 되고, 신한은행에서 키움증권, 신한금융투자가 개설 가능하고, 국민은행에서 미래에셋증권이 개설 가능합니다. 또 비대면 계좌 개설도 가능한데요. 저는 이걸로 간단하게 개설했습니다. 피씨에서는 에이치티에스를, 스마트폰에서는 엠티에스를 설치하면 끝납니다. 증권거래용 계좌를 받으신 후 거기다 돈을 넣은 다음 사고 싶은 주식을 사면 됩니다. 저는 오늘 은행주 사십 주를 샀습니다. 은행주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매력이 없는 상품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기적 순익에 관심이 많고 주식으로 한탕해서 평생을 먹고 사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은행에 적금을 들고 있었는데 은행 이자보다 배당 수익률이 두 배는 높고, 지금 은행주는 금융위기 수준으로 조정을 받은 상태여서 우량주 저평가 고배당이고 안정적이어서 망하지 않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제가 추구하는 조건에 맞아 선택했습니다. 참고로 대표은행 배당 수익률을 살펴보면 신한은행 사 점 이 퍼센트, 케이비국민은행 오 점 일 퍼센트, 하나은행 육 점 육 퍼센트, 우리은행 육 점 육 퍼센트, 기업은행 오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고 올해 수익률이 육 퍼센트를 넘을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피엘 부실 여신 비율이 최저점 당시 엘피엘 비율보다 낮아서 자산 건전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피비알 최저점에 매수해서 위기가 해소되고 다시 상승하였을 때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선호하는 외국인 보유 지분이 칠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지금 시중은행 피비알이 역사적 최저점 수준까지 떨어졌고, 앞으로 두 차례 금리 인하를 감안하면 심리적 저항선에서는 한 차례도 빠짐없이 주가가 상승한 점, 또 증자 리스크가 없는 점이 안정적인 점입니다. 저는 은행주 중에도 기획재정부가 주식 과반을 소유하고 있는 국가가 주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은행주를 택했습니다. 배당 수익률 표가 우편으로 날라오면 인증샷 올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